Do what I wanna. Minimal drama, no, it's not a problem. I'm good for the summer. Get into trouble, let's party till sun up. I'm not saying uncle. Popping the knuckles, can't turn down the ruckus. Yeah, this is a struggle, yeah. We steady climbing to the tip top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lit up. Wish I could stay forever.
저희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가족들을 만나기로 했는데 가족들이 <laughs> 휴게소에서 돈가스를 먹고 오느라 지금 늦고 있습니다. 너무 짜증나요.
우리 캐리어예요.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엄청 부드럽네.
그니까.
깜놀.
나 이거 멈출 때 요거 빨간색 누른 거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맛있다. 밥이랑 이렇게 국물이랑 같이 먹으니까.
은서야, 빨리 여기 와서 읽어, 이거. <laughs> 읽어. 은서야, 여기서 빨리 무슨 꿈을 이룰지 생각하고 걸으면 돼.
좋은 거.
자, 좀 꿈을 이루면서 생각하면서 걸어보세요. 할머니부터.
그래, 가자.
할머니 꿈을 생각하면서 걸어야 된다고.
할머니 꿈은 잘 하나다.
네.
집사람 꿈이야.
그 다음에 아줌마 가세요. 꿈을 생각하면서.
나 꿈 뭐지?
어떡해? 다 있어야 돼. 다 있어야 돼.
아, 이제 다 100원짜리 아이씨 빼라, 아이씨 빼라. 아이씨 빼라고.
이걸 하라고, 100원짜리.
<laughs> 나 했다.
오! 엄마 옆으로 봐봐. 이렇게? 응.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서 봤어? 어디서 본 거 같아?
어. 바다 감상하는 것 같다.
엄마가
잠깐만.
금방만 해도 멍게가 2만 원.
떡볶이 2인분씩 포장 4개. 그러니까
야, 떡볶이 집에 오뎅 있잖아, 오뎅.
순서 이거 손. 응.
있을 거 있던데.
Ocean view. 어떻게 열어? 귀찮으니까 안 나가겠습니다. 저기 twin bed가 있는 방입니다. 테라스가 있고 이렇게 ocean. 우와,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거실로 통해 있습니다. 여기 6인용 식탁.
마음에 들어요? 아니, 내가 짐을 언니 어디다 둘지 몰라가지고 처음 얼마나.
엄마
부엌이 엄청 넓어요.
엄마 이렇게 할 거야.
Double bed. 여기도 장이 있고, 맞지?
샤워실이 두 개가 좋다. 거기 샤워 하나 동시에 두 명 할 수 있네.
화장실. 여기 욕조. 오, 욕조 좋다.
실례하겠습니다.
이렇게 샤워하는 공간이랑 여기 변기랑 분리되어 있습니다. Amenity는 그냥 샴푸랑 샤워젤밖에 없어요. 여기도 화장실이 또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변기랑 샤워칸이 분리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여기는 뭐 화장실이
보면 돼요.
아, 술을 내가 너가.
응. 라임 맛 이렇게 나가지고 이렇게 으깨가지고.
아, 이제 끓는다.
응.
그러니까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나 봐. 하필 안 보내더라. 근데 아무래도 수영이가 그냥 시험 기간에 확실히
<laughs> 지금 모히또에 빠진 70대.
이제 거의 80입니다.
70대 중반에.
아, 중반입니다 이제.
엄마 77, 6이야? 몰라.
할머니 43년생이야.
아니야, 4.
아, 4. 순서부터 말하고 순서 같이 다 동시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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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꼴찌와
이모야?
아니, 너네 엄마 전생이.
내가
오!
야, 어머, 100이다!
끝났다.
어? 이게 무슨
야, 이제 이긴 사람 한 명만 친대. 나머지 다 거실이다. 야, 끝났지?
아까는 술 좋아한다며. 과연 설화수를 <laughs> 짤 수 있을 것인가?
짤 것인가?
잘해라, 잘해라.
근데 엄마 지금
쌌다 쌌다 빠라라라.
엄마 근데 엄마 돈 버는 거야?
그래, 엄마는 주야로 돈 벌어.
응?
엄마 주야로 돈 벌어.
너 엄마 오늘 또 12시까지 채워야지 돈 버는 거야.
돈 벌어야지.
<laughs> 화투판에 와인. 내 친구가 이거 그 뭐지? 썸남이랑 먹으라고 준 건데. <laughs> 할머니랑 먹었어.
바늘을 10번이나 찍었어. 손 보여줘봐, 손. 우와.
바늘 10번이나 찔렀는데 피가 안 나와요. 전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온 사람이에요.
이거 요걸로 찍었는데 요거 이 바늘로 찍었는데 요거 안 나와요.
진짜 뭐 2점이야? 벌써?
대단하세요.
최고가 34만 1,500원이래.
어?
최고가 34만 1,500원이야. 35만 가도 되나?
뭐 아직 장 연지 얼마 안 됐잖아.
나 그래도 한번 얼마나
아, 화장실에 막 우리 방 많아. 어. 그래, 이마에 클 줄 알았나? 나는 한 서너 몇 번 할 줄 알지. 내가 이마에 클 줄 알았나? 어. 못 가라.
그냥 너, 그냥 너, 그냥 너. 뭘 그냥 줘.
응, 맛있다.
오징어 젓갈?
응.
아, 방금 밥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왜 이래 못 비벼?
나 원래 못 비벼.
야, 비켜라. 내
Told you to walk away. That was my first and last mistake. I'm blue without your face. But what can I do? 'Cause I'm just a sinking ship, and you're just a pair of lips that I've lost in the moment.
안녕. 나는 사촌 동생이야. 사촌 동생을 내가 먹였어. 너무 좋아요. 얼굴 가려져. 감사.